공이 년생 새로운 친구가 생길 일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기존에 있던 친구들하고만 어울리다 보니 새로 오는 친구들 내가 이렇게 배제를 할 일이 있어요. 근데 배제를 하지 마시고 그 친구도 내가 같이 만나보다 보면 이 사회성도 길러지면서 또 외골수인 것도 조금 곤쳐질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써서 새로 오신 친구들 한번 만나보세요. 구십 년생 시간이 된다면 이동수가 들어오는 것을 자기 마음을 조금 붕 떠 있는 것을 가라앉혀 놓으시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이 마음이 붕 떠 있어서 분명히 이동수는 들어오는데 이 이동수를 내가 잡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다 뭐든지 마음이 안정이 돼야 내가 힘든 일도 헤쳐나가고 좋은 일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이동수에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붕붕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 붕 뜬 거를 조금만 가라앉혀 놓고 움직여 보십시오. 그러면 들어오는 이동수는 내가 잡아서 움직일 일이 있으십니다. 칠십팔 년생 정신없이 들고 뛰고 바쁘게 움직이시고 하다 보니 자영업을 하시거나 조그맣게 이렇게 자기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아이고 지쳤네 힘드네 하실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달부터는 그래도 금전운이 들어오면서 또 그와 반면에 이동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조금 힘드시더라도 마음을 조금 편하게 갖고 조금 기다려 보십시오. 그러면 이달 중순 넘어서부터는 차근차근 풀어지고 또 생각지도 않게 이동할 일이 있으면서 그쪽으로 가면서도 좀 편해질 일이 있습니다. 육십육 년생 재물운과 문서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이동을 하면서도 돈이 돼요. 또 이 문서 하나 가지고도 뒤바꿈을 하면서도 금전이 됩니다. 근데 돈이 들어와서 이걸 갖다 어디다 투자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부동산 쪽으로 움직이시는 게 훨씬 먼 후, 후를 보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어느 난 여기다 투자하면 돈이 되겠어? 아니에요. 부동산에 투자를 하셔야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십사 년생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꾸 살아온 시간을 되돌아보시는 일이 있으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외롭고 마음도 약해지고 하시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시는데, 그거는 조금만 내 자신을 다시 이렇게 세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옆에는 누군가도 같이 있고 같이 동행할 사람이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시면 그 우울감이 조금 가라앉으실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계시는 게 우울증을 이기는 하나의 방법도 되십니다.